1月4週目の M カウントダウンバックステージ。期待のデビューから待ちに待ったカムバックステージまで盛りだくさん。本放送では見ることのできないスターたちの秘密の裏側、 M カウントダウンバックステージ、まもなく始まります。学校の教室をそのまま持ってきたようなステージセット。続いてのアーティストは果たして誰なのでしょうか。元気に登場したfromis_9。
엠카에서 오랜만에 보네.
네, 여기 무대에 섰을 때가 아이돌 학교 촬영 중이었을 때인데 지금 fromis_9이 돼서 다시 오게 됐네요. 되게 기분이 이상해요.
데뷔하고 첫 방송하는데 항상 실감은 안 나는 것 같아요. 언제쯤 실감이 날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오시는 팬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더욱더 열심히 무대를 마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韓国のオーディション番組アイドル学校出身のメンバーがあなたのアイドルfromis_9になりデビューしました。初々しいスクールルックが目を引く可愛らしいメンバーたち。
이번에 의상이 다들 체크 무늬네요.
저희 컨셉입니다. 영국 교복?
<laughs> 학생다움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코트처럼 입어봤습니다.
아이돌 학교 출신이라서 그런지 교복을 자주 입는 것 같네요.
네,
아무래도 학생처럼. <laughs>
저희는 또 학생이잖아요.
그렇죠. 랑랑 19세입니다.
랑랑 19세. 올해 19살이 됐어요. <laughs> 수능 친다.
이 A4 용지는 뭔가요?
저희가 엠카운트다운의 555회, 555회에 출연하시는 선배님들을 소개하는 VCR을 찍을 예정입니다. 이 대본이에요. 아직 비밀입니다. <laughs>
어떤 식으로 소개를 하나요?
각자 컨셉이 있어요. 누구는 춤을 추고 누구는 노래를 하고 누가 뭘 할지 궁금하시면 555회에서 확인하세요.
인성 감독님, LED 순서가 이상한데요.
<laughs>
챕터 4. 나견ちゃん、いきなりどうしたの？
저는 JBJ 선배님들을 소개할 거예요.
눈부신 비주얼까지 장착. 눈부신 비주얼까지 장착.
네.
근데 프리 데뷔랑 정식 데뷔랑 차이가 뭐예요?
프리 데뷔는 저희가 아이돌 학교 졸업하고 나서 아직은 조금은 미숙했지만 저희를 뭔가 마마에서 사실은 갈 수 없었던 무대에 초대받는 기분으로 저희를 이번 한 번만 잘 보여주자 하는 마음으로 갔었고요. 이번 저희 정식 데뷔는 Too Heart라는 곡으로 찾아왔는데 저희가 엄청 열심히 준비해서 저희가 좀 더 완벽한 모습으로 더 많은 분들께 오래 찾아뵐 수 있도록 맘 잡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번 곡 소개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이번 Too Heart라는 곡은 표현이 서툴지만 사랑을 하고 싶은 소녀의 마음을 러브레터로 써내려가는 곡인데요. 언젠가 저희에게 다가올 누군가에게 저희가 더 한 발짝 다가가서 꼭 미래에는 만나자는 내용을 담은 곡입니다.
이번 그럼 표정 연기가 중요하겠네요.
네, 간절한 마음이 중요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fromis_9としての第一歩、一途な気持ちを込めたデビュー曲「 To Heart」のリハーサルが始まりました。デビュー曲にふさわしい軽快でリズミカルな雰囲気に、メンバー一人一人の澄んだボーカルがよく合っています。スクールルックがここまで似合うなんて、さすがアイドル学校出身。10代の女の子らしいピュアな姿が微笑ましいですね。リハーサルの次は大事なモニタリングタイム。
무대 잘 하고 있나요?
이제 데뷔하고 저희가 처음으로 엠카운트다운 무대 서게 됐는데 많이 긴장되지만 멤버들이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까 인사하는 거 보니까 거의 랩 수준으로 <laughs> 하시던데.
これがその挨拶風景です。
이제는 약속해, 소중히 간직해, 당신의 아이돌로 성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 인사가 좀 길어요. <laughs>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서 많이 담아내려고 하다 보니까 좀 길어진 것 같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누가 정했나요? 인사.
저희끼리 상의해가지고 이것저것 추가해보고 빼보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럼 나중에 10년 차가 돼서도 계속 이 인사법을 쓰는
저희가 10년 차 될 때까지 정말 좋은 그룹으로 성장돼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때까지도 이 인사 꾸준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무대에서는 새끼손가락이 제일 바쁘네요.
네, 새끼손가락이 아무래도 저희가 프로미스 나인이라고 이 promise가 저희의 특별 상징이라고 해도 맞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좀 포인트 안무에 많이 넣었습니다.
약속하고 싶다고 하는 가사가 많은데 프로미스나인은 팬분들에게 약속하고 싶은 뭔가가 있나요?
저희 그룹명이 프로미스잖아요. 프로미스 나인이잖아요. 그 그룹명 뜻이 저희는 팬분들과 최고의 걸그룹이 되겠다는 약속을 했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최고의 걸그룹이 되겠다는 약속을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늦게 나온 거예요? 원래 타이밍이에요?
몇 년이나 걸릴까요?
몇 년이라니요? 며칠 만에
좀 더 빨리 앞에 나와 있어야 되는데.
네, 빠르면 열심히 한다면 며칠 혹은 몇 개월 만에도 가능하지 않을까 바라봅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누구한테 제일 먼저 자랑하고 싶어요?
하셔야 돼요.
아빠.
네. 새벽이라서 약간 힘이 없죠?
お父さんも自慢の娘さんだと思っているはず。
새벽이라서 약간 힘이 없죠?
スタッフからもアドバイスを受けているようです。
다들 카메라를 잘 못 찾나요 지금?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긴장해서 표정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잘할 수 있어요.
어때요? 데뷔하고 뭐가 제일 바뀐 것 같아요?
데뷔를 한 5시간 전에 해가지고
기대되는 건 있어요?
기대되는 거요? 아무래도 앞으로 좀 팬분들이랑 만날 자리가 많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좀 기대되는 것 같아요.
デビューステージにもかかわらず、こんなに多くのファンの姿が。
아침 이른 시간인데 팬들이 되게 많이 와주셨어요.
이렇게 추운 날씨에 여기까지 저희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가 꼭 좋은 무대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グループ名に込められたファンとの約束の第一歩を踏み出したfromis_9。昨年11月にプレデビューを果たしたものの、今回公式デビューをしてからのステージはまた違った意味があったと思います。最高のガールズグループになるという約束を果たすその日まで前進あるのみです。
오늘 무대 어떠셨어요?
무대 자체도 너무 예뻤고 저희가 처음 공개되는 무대인데 뭔가 신경 써주신 것 같아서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되게 열심히 준비했는데 그만큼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다음 녹화 6시 반입니다.
처음엔 너무 떨렸는데 계속 계속 하다 보니까 그래도 긴장이 조금 풀렸던 것 같아요. 재밌어요, 하다 보니까.
이제 2018년 이제 새로 데뷔하는 신인이니까 포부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저희가 어떤 분이 기사를 써주셨는데
6시 20분입니다.
괴물 신인이다 이렇게 적어주셨는데 그 이름에 걸맞게 저희가 2018년 신인상을 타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